우리의 시선을 확 끄는 흥미진진한 뉴스를 골라 짚어보는 시간, 뉴스쇼 브리핑 아나운서 이가연입니다. 까치까치 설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올해 첫 연휴이자 육 일이란 긴 연휴로 알찬 계획 많이 세우셨을 텐데요. 설 명절을 보다 즐겁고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 주의할 점들 함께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감염병 유행입니다. 최근 강원 지역에서만 한 달 사이 호흡기 감염병, 독감 의심 환자 수가 사십 배나 폭증하는 등 전국적으로도 독감이 심각한데요. 대규모 이동과 만남이 잦은 명절 연휴, 손 씻기는 기본, 마스크 착용과 기침 예절 등 개인 위생수칙도 꼭 지키셔야겠습니다. 긴 연휴로 여행 떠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특히 해외여행 시 노로바이러스와 같은 수인성, 식품 매개 감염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뎅기열과 말라리아 등 모기 매개 감염병도 기승을 부리고 있어 여행을 앞둔 나라에서 발생하는 감염병을 질병관리청 홈페이지를 통해 미리 알고 대비하셔야겠습니다. 두 번째, 기도 막힘 사고입니다. 설날 같은 잔치상에 우리 한국 고유 음식인 떡이 빠질 수 없는데요. 고령층에서 떡을 먹다 기도가 막혀 심정지에 이르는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최근 도내에서 기도 막힘 사고가 두 건이나 잇따라 발생했는데요. 소방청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설 연휴 기간 떡뿐만 아니라 음식물로 인해 기도가 막힌 사례는 총 천이백구십 건으로 평균 하루에 한 명꼴로 집계됐습니다. 연휴 기간 음식 섭취로 인한 사고가 반복되고 있으니 특히 고령자나 어린이와 같은 취약계층의 경우 주변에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. 또 만일의 사고를 대비해서 응급처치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 외에도 아프거나 의료 상담이 필요할 때 문 여는 병의원과 약국 정보는 응급의료 포털 이젠과 콜센터 일이구 일이공 번을 통해 안내받으실 수 있고요. 오는 이십오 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도 및 열여덟 개 시군의 응급진료 상황실이 설치돼 일 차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. 꼭 참고하셔서 건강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, 설 명절을 노린 스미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세뱃돈 송금, 명절 선물 택배, 심지어는 차량 이동량 증가를 틈타 범칙금이나 과태료 부과조회를 유도하는 등 공공기관 사칭 문자까지 늘고 있는데요. 국민들이 속기 쉬운 공공기관 사칭 유형이 총 백육십이만여 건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 큰 피해가 우려되는데요.
혹시라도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를 받은 경우 스미싱 확인 서비스를 통해 진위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 문자 사기 등 피해를 입었을 땐 일일이에 신고하거나 경찰청 사이버범죄 신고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피해 신고가 가능하니까요. 연휴 동안 주의해야 할 점들 미리 알아두고 잘 대비해서 안전하고 따뜻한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뉴스쇼 브리핑 아나운서 이가연이었습니다.